여름철 열사병을 예방하는 방법은? 여름철 열사병을 예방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예방 방법들입니다. 수분 섭취. 충분한 물을 마시세요. 특히 땀을 많이 흘리는 날에는 물을 자주 마셔야 합니다. 알코올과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는 탈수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복장. 가볍고 통기성이 좋은 옷을 입으세요. 햇볕을 차단하기 위해 모자나 양산을 사용하세요. 피부 보호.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세요. SPF가 높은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햇볕이 강한 시간대 오전 10시, 오후 4시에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세요. 적절한 휴식. 더운 날씨에 과도한 신체 활동을 피하세요. 야외에서 일하거나 운동할 때는 자주 휴식을 취하세요. 시원한 환경 유지. 실내에서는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사용하여 시원한 환경을 유지하세요. 가능하다면 그늘진 곳에서 시간을 보내세요. 식사 조절. 가볍고 신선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특히 수분 함량이 높은 과일과 야채를 많이 먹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뜨겁거나 매운 음식은 피하세요. 응급조치. 열사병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시원한 장소로 이동하고 옷을 느슨하게 하며 몸을 물로 적셔 체온을 낮추세요. 의식이 없거나 심각한 증상이 나타날 경우 즉시 응급의료 서비스를 요청하세요. 주의 대상. 노약자, 어린이, 임산부, 만성질환자 등 열사병에 취약한 사람들은 특별히 더 신경 써야 합니다. 이러한 예방 방법들을 통해 여름철 열사병을 예방하고 건강한 여름을 보내세요.